봅니다.
네.
이것은 오늘날 우리가 예수님을 온전히 믿으며 받아들이는 성도들이 참된 교회로 나아가기 위해서 제거되어야 할 무지와 사상적인 장애물들에 대한 이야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 가요? 왜 가요?
오늘 본문 1절 말씀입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보이기를 청하니.
이거 마시면 안 돼. 이거 마시면 안 돼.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은 유대주의를 대표하는 두 세력입니다.
아빠.
근데 알고 보면 서로 상치되는 이념을 갖고 있습니다.
양가면 먹는 거야.
바리새인들은 장로들의 유전을 중시하고 문전을 경시했다면 사두개인들은 유전을 배격하고 문전만을 인정했습니다.
어디 있잖아.
또 바리새인들은 천사와 육체의 부활을 인정한다면 사두개인들은 이것을 부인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리새인들은 헬라화를 반대했다면 사두개인들은 헬라화를 찬성합니다. 이런 도저히 합할 수 없는 두 세력이 지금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은 일에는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 요청합니다. 한 목소리로 이렇게 외칩니다. 하늘로부터 내리는 표징을 우리들에게 보여달라라는 것입니다. 이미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유대인, 이방인을 포함하여 수많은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그럼 이 기적들은 이사야가 예언한 하나님의 아들 되신 메시아됨에 대한 기적입니다.
나는 갈 거야.
그렇게 수많은 환자들을 고치고 5,000명, 4,000명들의 사람을 한꺼번에 모이셨습니다. 그런데도 그 많은 이적을 보고도 믿지 않고 그보다 더 나은 표적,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요구는 앞에서 이미 12장 38절에서 몇몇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요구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더 본격적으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요구를 합니다. 이미 구약에서 예언한 표적을 충분히 보이셨고 반론의 여지가 없는 기적을 행하셨지만 이 사람들은 자신들이 설득될 수 있는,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더 나은 표적을 메시아 되심을 증명하라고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메시아가 아니다 라는 것을 주장하기 위해서일 수도 있고, 혹은 뭔가 더 그들이 만족할 만한 것을 보이지 않고는 믿지 않겠다라는 소리로도 들립니다.
내가 가져먹어. 엄마가 가져먹어.
우리 자녀들과 함께 성경 공부를 하다 보면 자녀들이 솔직하게 얘기하고 질문할 때가 있습니다. 저는 그걸 되게 긍정적으로 봅니다. 지난주에 가난한 여인 이 본문을 함께 나눌 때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향해서 개라고 표현한 것에 대해서 우리 자녀들이 열받아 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어떻게 예수님 그럴 수 있나. 제가 끊임없이 얘기를 했죠. 예수님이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 나중에 얘기를 보면 뭔가 의도가 있으시다. 그래도 일단 기분 상한 것에 대해서 어떻게 예수님 그래도 그렇지. 아무리 일부러 그러려고 그래도 그렇게 개라고 욕할 수 있냐. 잘 안 받아들이더라고요. 그리고 또 심지어 무슨 얘기를 하면, 아니 보이지도 않는 예수님을 어떻게 하나님으로 믿을 수 있겠냐.
맛있는 거 먹고 안 좋아.
저는 그게 처음에는 아니 이 당연한 것도 안 믿는가? 하면서 <laughs> 조금 놀라긴 했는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우리 자녀들은. 왜냐하면 체험이 없잖아요. 살아오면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신 그 하나님을 경험한 체험이 없다면 또 보고 배운 지식 안에서 그 하나님을 받아들이기에는 부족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다고 제가 경험한 하나님을 강요하는 것도 아닌 것 같고.
나 먹어요.
그럼 우리는 항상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나는 예수를 왜 믿는가?
나 먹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왜 예수를 안 믿을까? 그동안 너무나 당연하고 교회 다닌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받아들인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 성경 말씀은 오늘 다시 한번 우리에게 질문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내 신앙의 방향과 교회의 방향에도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맛있게 해주세요.
이 대답에 따라서 어떤 교회가 될 것인가가 정해집니다. 오늘 본문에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대표라고 할 수 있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예수가 메시아 되심을 믿기 위해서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보이라고 요청합니다. 아니 그럼 지금까지 기적은 하늘로부터 온 게 아니었나요?
이런 거야. 망고가 지금.
하늘로부터 왔다면 뭔가 다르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뭔가 구체적으로 우리들의 필요에 와닿을 수 있는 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어떤 필요와 목적에 와닿을 수 있는 감동적인 강력한 표적을 보여달라는 거예요. 가령 하늘의 천사들이 내려와서 히스기야 왕 때 앗수르 병력 18만 5천 명을 싹 없앤 것처럼 지금 유대 땅에 들어와 있는 로마 군대를 싹 없애버리시든지, 그래서 이 나라를 다윗 왕국처럼 강력하게 만들어 주시든지, 아니면 정말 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 공의가 행해질 수 있는 강력한 율법 국가, 바리새인들이 좋아하는 그런 종교 지도자들이 왕이 되는 그런 나라를 만들어 주시든지, 뭔가 자기들이 와닿는 그런 표적을 행해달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가난한 사람 먹이고 아픈 사람들 병든 건 별로 안 와닿아요. 왜? 자기는 아프지 않고 가난하지 않으니까. 뭔가 우리에게 와닿는 표적 보여달라는 거죠. 더 강하고 큰 거. 그러니까 그 정도면 우리가 하늘로부터 온 표적이라고 인정하고 메시아라고 인정하겠다라는 거죠. 도저히 거부할 수 없는 이적을 보여달라는 거. 이것에 대해서 예수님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너희는 하늘의 징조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징조는 분별하지 못하는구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요구하지만 이 세대는, 즉 너희들한테는 요나의 표적밖에는 아무 표적도 받지 못할 것이다. 이것은 이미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2장에도 하신 말씀입니다. 유대 지도자들의 불신과 무지를 지적하면서 요나의 표적만 너에게 보여질 것이다 라고 대답하셨어요. 그리고 전제합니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표적을 누가 구한다고요? 악하고 음란한 세대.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에 얽매입니다. 그거 아니면 못 믿겠다라고 주장합니다. 우리가 나를 설득할 만한 표적을 보이라는 것도 우리가 악하고 음란한 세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순수하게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이것이 진리입니다라고 선포해도 나에게 유익이 되지 않고 나에게 와닿지 않으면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의 순수한 신앙 고백을 우리는 믿지 않습니다. 내가 중요합니다. 내가 와닿지 않는데 남이 무슨 소용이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감동시켜 보라는 거예요. 표적으로 나를 감동시켜 보라는 것입니다. 이런 주장에 예수님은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럼 요나의 표적이란 무엇입니까? 이것은 앞으로 보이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얘기합니다. 구약 성경에 요나가 사흘 동안 물고기 뱃속에 있다가 나온 것을 비유한 말씀이에요. 그게 요나의 표적이에요. 그렇다면 악하고 음란한 세대에게 왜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과 부활만을 보여줄 표적밖에 없다고 하시는가? 여러분, 바리새인들과 서기관은 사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의 소식에도 예수를 믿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의미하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표적을 구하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에게는 구원이 없다는 얘기예요.
음.
대신 교회는 표적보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의 소식을 듣고 예수가 메시아됨을 전하고 믿으라는 것입니다.
아멘.
교회는 표적으로 교회되게 하지 말고 예수가 죽고 부활하심을 믿고 증거하는 교회로 나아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의 바울의 사역을 보면 약장수처럼 기적을 행해서 사람들을 교회로 끌어모으고 예수 믿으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잘 됩니다라는 식으로 교회를 세워가지 않았습니다. 그는 회당을 중심으로, 회당은 구약의 말씀을 통해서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신다고 예언한 것을 배우고 공부하고 듣는 곳입니다. 그곳에서 바로 메시아가 나사렛 예수시다. 그 예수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서 죽었다가 부활하셨다고 전한 것입니다. 그것을 믿는 사람들에 의해서 교회가 생겨난 것입니다.
아멘.
말씀을 믿음으로 교회가 생겨난 것이지 표적을 통해서 교회가 생겨난 게 아니에요. 오늘 본문의 표현으로 요나의 표적의 이야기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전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진리를 믿고 받아들이는 곳에는 교회가 생겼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자신에게 질문해 보겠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다는 것은 여러분 구약의 표현에서는 그분과 말씀의 언약의 관계에서 그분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가 메시아됨을 믿고 예수 믿는다라는 고백이에요. 그냥 신념으로 예수가 나를 구원해서 난 죽으면 천국 간다, 그 얘기가 아니에요. 믿음은 반드시 순종으로 증명됩니다. 말씀에 따른 순종으로 내가 예수를 믿고 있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를 정말 사랑했습니다. 예수가 메시아 되심을 믿고 전파했습니다. 그의 생명보다 더 소중히 여긴 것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예수의 표적을 보고 예수가 메시아됨을 믿은 게 아닙니다. 오히려 수많은 이적을 경험하고 혜택을 입은 당사자들 중에는 후에 예수가 메시아 되심을 거부한 무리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기적을 경험했는데 나중에 예수를 모른다 그랬어요. 다시 말하자면 여러분, 표적이 예수를 믿게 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표적으로 교회를 세우지도 않았습니다.
말씀을 믿은 사람이 예수를 믿고 그 예수를 믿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릴 때 성령이 임한 것입니다. 그것이 교회의 힘이었습니다. 표적은 따라오기는 했지만 표적을 목표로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표적을 추구하려다 이상해진 교회들이 당시엔 많이 있었어요. 그 대표적인 게 고린도 교회. 표적은 특별히 나에게 경험되는 기적 같은 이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을 경험해주는 아주 귀한 체험이기도 합니다. 근데 그렇다 그래서 그 표적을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바라는 대로 하나님한테 요구할 수 있는 것들은 아니에요. 표적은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임하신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경험하지만 그 표적에 머물면 결국엔 표적이 끊어지면 하나님도 멀어집니다. 우리의 신앙은 표적으로 든든해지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든든해지는 것입니다.
아멘.
말씀에 뿌리를 둔 교회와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하심 그것만으로도 예수가 메시아임을 증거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아멘.
마음 가야 무서.
그리고 표적의 중심에는 왜 예수님이 표적에 매이지 말라고 하는 것은 표적의 중심에는 항상 자기 만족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표적을 경험하고 예수가 메시아라고 인정하는 사람은 지속적인 표적이 주어지지 않으면 내 불안한 마음을 채울 다른 것을 찾게 돼 있어요.
엄마 공부하지 마. 아빠 아니요.
그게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물질이 될 수 있어요.
아빠 아니요. 양거 많이
표적이 그것을 채우다가 표적이 안 되면 다른 걸 찾는다라는 거예요. 왜?
지금.
삶의 목적과 방향이 내 중심을 채운대기 때문에.
엄마.
우리가 기도를 해도 내 마음의 결핍과 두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 그래서 표적을 구하는 사람의 기도는 어떤 순간에 그 기도가 하나님께 닿지 않습니다.
아빠.
그래서 방황하기 시작해요.
엄마 아빠.
부르짖기는 하는데 하나님 응답을 안 해주신다고 답답하기 시작합니다. 왜? 내가 원하는 게 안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 예수가 하나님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로 받아들여집니까? 예수님이 내 문제 다 해결해주고 죽으면 천국 가게 해주신 분으로 믿는 데 있는 것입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언젠가 시험에 들 거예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표적을 구하는 것도 그런 마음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우리를 만족시켜봐라 이거예요. 네가 메시아면 우리 마음에 이 어떤 독립이 된 강한 열망, 우리가 더 인정받고 뭔가 존재감이 드러내는 표적을 보이라는 거예요. 나를 만족시키면 네가 메시아됨을 믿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많은 신앙인들이 나를 만족시켰기 때문에 당신이 예수가 그리스도이십니다라고 얘기하고 있다면 그럼 그 신앙은 잘못된 거예요. 예수를 통해서 자기 만족을 이루려고 하는 사람입니다.